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안녕하세요. 정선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문천식입니다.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집안 꾸미기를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으시대요.
여잉?
실제로 집단장 소품 매출이 전년도 같은 기간에 비해서 사십육 퍼센트나 급증했답니다.
아, 그래서 그런가요? 너튜브 동영상을 봐도요, 집안 정리, 뭐 미니멀 라이프 이런 영상들이 조회수가 엄청 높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선희 씨, 집 꾸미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시죠?
뭐요?
일단 비우기. 비우지 않고서는 <laughs> 집안을 아무리 꾸며봐야 금세 예전으로 돌아간대요.
맞아요.
자, 그런 의미에서 당장 버려야 할 것들 하나씩 되죠. 누구나 그 집에 있는 거 중에 하나 버릴 만한 거.
네네. 저는 지난번에 냉장고 청소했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
하다 보니까 소스가 왜 이렇게 많아?
그죠? 그 소스가 유통기한이 얼마 안 돼요.
<laughs> 소스가 <laughs> 아니 왜냐면 안 먹고 좀 아까우니까 쟁여놓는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재작년 소스도 있어요.
그쵸.
<laughs>
진짜 그래요. 맞아요.
가볍게는 소스부터 시작해서 이불을 그렇게 못 버리세요.
네.
저희 어머니가. 이게 육이오를 겪으신 분들은 <laughs> 이불 욕심이 많아요.
이불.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불을 정말 누구한테 주지도 뭐 하지도 않고 다 개를 키우니까 개 깔게 해주면 된대. 와.
음.
그래서 저는 어머니랑 합의 봐서 이불도 한 네 채 정도 버렸어요.
저도 아내 그 프라이팬은 정기적으로 바꿔줘야 되니까요.
음.
프라이팬을 새로 사줘도 전에 걸 잘 안 버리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까우니까.
그런가 봐요.
예. 거기다 이제 모래도 좀 해서 이렇게 하려고.
아니, 그 프라이팬은 나 해주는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새거 하는 애들은.
귀신이네. 귀신이야.
<laughs> 지원, 예, 지어낸 얘기입니다.
어떻게 알았지?
네, 네.
<laughs> 아, 맞아요. 진짜 미련을 갖고 못 버리던 것들이 의외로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또 정선희 씨, 그 해진한 달력도 있잖아요.
어, 맞아요. 다이어리. 아니, 저희 어머니가 그 이렇게 탁상 달력 같은 거를 꼭 챙기세요.
음. 아, 메모.
거기다가 이렇게 칸칸이 메모해. 근데 왜 이천구 년, 이, 그러니까 쭉 모으시면 일관성이 있는데, 이천구 년 거 있고, 이천십삼 년 거 있고, <laughs> 이천십육 년 거 있고.
네네. 어잉, 어잉. 어, 너무 띄엄띄엄인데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못 버리시고, 그리고 메모지 대신 무슨 눈에 띄는 데다가 전화번호 같은 걸 적어 놓으시고, 그거 자체를 안 버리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네. 그쵸. 음. 그쵸.
입력을 휴대폰에 안 하시니까.
그리고 명함이나 쿠폰 있는 그 서랍장 열어보잖아요.
예.
그럼 이미 중국집 폐업했는데 그 쿠폰 스물두 장에서 멈춘 거 있고요.
어, 그건 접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그 세차권 같은 거, 무료 세차권 주유소. 예, 다 지났어요.
예. 쿠폰 많아요.
예, 사장님 바뀌었어요.
없더라고.
네. <laughs>
연락이 안 되더라고. 전화를 해도 안 받더라고.
버리라, 버리시라고요? 네.
옷 정리해야 돼요.
뭐 정리해야 됩니다. 네.
아, 저는 진짜 주기적으로 옷을 터는데 뭐 바자회에다도 내고 좀 줄 사람들 주고 이러는데 그래도 계속 나와요.
음. 그렇죠. 오늘 일요일이니까 옷도 조금 한두 개씩 버리기로 하죠, 우리.
그렇죠. 뭐 다 쓸어버리긴 힘들어요.
네.
체력도 힘들고 모처럼 노는 날에 쉬는 날에.
음.
근데 아, 한두 개 버리고 나면 기분은 그 열 배 정도로 상쾌해져요.
그럼요.
예.
일주일에 두 개씩만 버린다고 생각하고 꺼내시죠.
음, 그리고 비운 자리 다른 걸로 좀 채우는 건 생각하셔야 되는 게 우린 너무 버리고 너무 사.
네. 음.
<laughs> 요즘 시대가 좀 그래요.
그러니까. 네.
어른들이 보기에는 못마땅하실 것도 같아요.
낭비처럼 보이실 거예요.
맞아요.
네.
자, 어쨌든 집에 가서 버릴 거 하나 딱 생각났네요, 저는.
네, 저도요.
예.
네.
어, 김현정 씨의 노래 첫 곡으로 준비했어요. 그녀와의 이별. 네, 그녀와의 이별. 김현정 씨의 노래 들으셨는데요.
네.
네, 따지고 보면 무언가를 못 버리는 사람들의 특징이요. 추억이나 사람과의 어떤 관계를 더 중시하는 분들이 많아요.
음, 아, 그 마음은 뭐 좋아요.
예.
예.
그래서 왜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도 손녀가 뭔가를 해놓은 흔적을 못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은 애를 안 키우는데도 지금 여덟 살짜리 여자아이가 있는 집 같아요.
음. 음. 어.
베란다에 그려놓은 그림, 붙여놓은 스티커.
어, 추억이구나.
못 뛰어, 못 뛰어.
<laughs>
하여튼 그런 추억을 중시하는 마음은 좀 지켜주되 요새 정리하는 프로그램 보면 뭐 카테고리를 딱 만들어서 그런 추억들은 파일함에 넣어두라고 그러잖아요.
네. 음. 맞아요.
박스에도 넣어두고 저장 공간에 저장을 해야지 애먼 데다가 <laughs> 배치하면 안 된다고.
음. 그쵸. 물건을 빼내야지 계속 쌓아놓기만 하면 우리 뭐 이웃 살 것도 아니고, 그죠?
네, 문천식 씨 아주 그런 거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네.
네, 계속.
너무 저는 좋아합니다.
네, 계속 그렇게 버리는 거 좋아하다간 버려질 거예요.
네.
어, 긴장해요.
<laughs> 조심할게요.
응?
네. 자, 오늘 일, 이 부 여러분의 신청곡 사, 띄워드리는 부킹 사연 준비되어 있고요.
추억을 모으는 시간, 추억의 팝스팝스 삼, 사 부에 이어집니다.
지금은 라디오 시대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같이 들어볼까요?
그럴까요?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주간 베스트입니다. 한 주간 방송됐던 그 많은 웃음 편지들 중에 여러분에게 큰 사랑받고 웃음 드렸던 그 웃음 편지만 골라왔습니다.
사연이 나간 뒤에 듣기평가 퀴즈도 있습니다. 정답 보내주신 분 가운데 추첨 통해서 선물도 보내드리니까요. 귀 쫑긋하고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자, 그럼 웃음이 묻어나는 편지 주간 베스트 발표할까요?
팔월 이십육일 수요일에 소개됐었죠. 경남 창원시에서 박양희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그 부부와의 불편한 동거!
빵빵빵빵.
<laughs> 자, 우리 박양희님께는 주간베스트 선물로 일 등급 한우 등심 천 그램 쏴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백만 원 상당의 안마의자를 받게 되는 월간 베스트의 후보가 되셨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어, 갑자기 찾아온 손님인 새들과 함께 살면서 겪은 그런 에피소드였죠. 자, 어떤 사연이었는지 다시 한번 감아드릴게요.
네네.
안녕하세요. 정선희 씨, 문천식 씨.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저도 드디어 웃음 편지 쓸만한 일이 생겨가지고 세 번의 탈고 과정을 거쳐서 내가 글을 올립니다. <laughs> 한 달 전쯤이었을까요? 그 저희 집이 주택이라 화단이 있는데요. 이 화단 한쪽에 심어놓은 채소밭에서 상추를 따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상추들 속에서 저를 째려보는 두 눈이 보이는 거예요. 두 눈이 마주친 그때, 엄마야! 여보! 여보! 퍼뜩 나와보이소!
와, 무슨 일이고?
어머, 그만 이상한 새 두 마리가 막 개성을 지르면서 내 머리를 왔다 갔다 한다.
이게, 이게 뭐, 뭐 날벼락이고, 어이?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아유, 저리 가라. 아, 꼬마 안 가나, 좀. 아이, 참.
저희가 격렬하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그 두 마리 새는 막 목에 핏대를 세우고 막 공격을 하더라고요. 어, 남편하고 저는 반쯤 딴 상추 소쿠리를 집어던지고 막 혼비백산 해가지고 집으로 돌아온 거예요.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야, 자들 왜 저러노? 네 자들한테 뭐 잘못한 게 있나?
내가 새한테 잘못할 게 뭐가 있노?
아, 아무리 동물이어도 잘못한 게 없는데 와 저러지? 아, 안 되겠다. 내가 다시 가갖고 확인해볼게.
상추밭에 다시 가보니까 딸내미 방 그 창가 위쪽에요. 새 둥지가 있더라고요. 남편이 확인을 하겠다면서 사다리를 가져와서 관찰을 했는데요. 어머야, 알록달록 갈색빛의 예쁜 새알 다섯 개가 이래 이래 나란히 놓여 있었던 거예요.
이야, 이쁘다. 이. 우리 집에 막 새 집이 다 생기쁘고.
엄마야.
아따, 신기하다. 여보야, 그 핸드폰 좀 줘봐라.
어?
이거 꼬마 사진 한 장 찍자.
아, 그래 그래. 어, 어. 그때였어요. 두 마리 부부새가 갑자기 또 날아와가지고서는 자기 집이 샅샅이 공개되는 거에 막 불만을 가진 모양인지 남편의 두통수, 뒤통수를 막 공격하는 거예요. 마치 막 이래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가자, 침입 가자! 가자, 침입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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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보, 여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야. 남편은 사다리에서 떨어져가지고 상추밭을 뒹굴고 있었고 신고 있던 슬리퍼는 줄장미 넝쿨에 걸려서 막 흔들흔들거리고 머리는 산발이 돼서 막 내동댕이 쳐지고 난리도 아니었던 거예요.
아이고, 허리야.
엄마야, 괜찮나?
여보야, 얘 애들 좀 불러와봐라. 아이고야, 이것들이 막 남의 집에 집 짓고 살면서 막 당당한 것 보래.
아이고, 그만 큰일 났네. 어?
이, 이 새 이것들 내 가만 안 둔다 이거.
그렇게 딸하고 아들을 불러서 저희는 가족 회의를 했던 거예요. 뭐 인터넷을 잘 하는 딸이 뭐 조리 있게 설명하더라고요.
아빠, 그렇게 흥분하면 이길 것도 못 이겨. 일단 적을 알고 싸워야 해. 지피지기 백전불패, 알지?
저것들 뭐 하는 것들인고? 어? 검색해봐봐라.
자, 이 새로 말할 것 같으면 종은 참새목 까마귀과 물까치로 판명났으며 크기는 삼십칠 센티미터, 갈색 검정머리와 하늘색 날개깃을 가졌으며 잡식성이다. 학습 능력이 타 종에 비해 월등히 좋아 경계심이 많고 천적이 둥지를 습격하면 죽기 살기로 집단 공격한다.
아이고야.
한 번 적으로 간주되면 끝까지 적으로 인식한다. 어머야, 그랬어요. 남편 옷 색깔, 몸매, 머리숱, 심지어는 목소리까지 전부 이 새 부부한테는 적군, 적이다. 이렇게 인식이 된 거였어요. 어, 그때부터 우리 남편 집 밖에 특히 상추밭 쪽은 얼씬도 못하고 심지어는요.
여보, 상추가. 아이고, 아이고, 알았다. 좀 진정해봐라. 아이고야. 아이고야, 참말로. 여보, 이 상추가.
자기 집에서 목소리도 못 내는 건 물론이고요.
여보, 내 회사 댕겨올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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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간다 좀 하지 말아줘. 아이고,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나가는 기다. 지금 진정해라 좀.
이래 막 출근길에는 골목길까지 따라 나와서 남편 뒤통수만 쉐리 때리고 가기도 했어요. 아, 그러다 남편이 도저히 못 참겠는지.
아이고야, 뭔 살겠다. 야, 가족들 전부 모이라. 집합.
아, 진짜 와 이래 불렀어 하는데.
그 너희들은 공격을 안 당한다고 다들 뭐 내일 아니다 막 일하고 있는데 내는 내 집에서 일하고 원산다. 오늘부로 물까치인지 뭐 뭐 저것들을 막 내 집에서 막 다 내쫓을 기다.
아빠, 진심이야? 새끼들 부화했어.
아이?
여보, 당신도 부모다 아이가. 인자 털이 포솔포솔 올라온 저 새끼들을 데리고 어디를 나가라고 그러노. 참말로 인정머리 없대.
아이고야.
그렇게 남편은 또 가족들의 반대에 부딪혀서 물까치들을 내쫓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라모 내는 우째 뒤뜰에 나가지? 출근은 또 어찌하고?
아빠, 그거 쓰고 나가자. 바가지.
아?
그리고 퇴근길에 메뚜기나 귀뚜라미 같은 것도 좀 잡아와가지고 걔네들하고 친해지려고 노력을 좀 해봐봐, 아빠. 그렇게 똑똑한 딸내미 조언대로 남편은 파란 플라스틱 바가지를 뒤집어 쓰고 출근을 했는데요.
내 출근한대. <laughs> 그래, 아무리 쪼아봐라. 뒤통수가 딱딱하지? <laughs>
그리고 퇴근길에는요, 딸내미 말대로 이 메뚜기 같은 거를 잡아와가지고,
자, 자, 바레이. 아빠가 오늘 월급날이라 갖고 맛있는 거 잡아왔다. 어이, 어이, 잘 먹는다. 아이고, 좋단다. <laughs>
아이고, 참말로 그렇게 저희는 이 물까치 부부하고 뭐 다소 불편한 동거를 하고 있지만요. 어쨌거나 뭐 야생에서 사는 물까치가 가정집까지 와서 둥지를 틀고 부화하고 아기새까지 낳는 걸 보니까 같은 부모로서 정말 새삼 뭔가 짠하고 그러더라고요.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이제 새끼가 좀 커가지고 이소할 날이 얼마 안 남았대요.
아.
남편은 파란 바가지 뒤집어 쓰고 앉아서 물까치를 물끄러미 쳐다보면서 벌써부터 섭섭하다고 그러네요. 니들 뭐 이사하면 집들이 할 거지? 어이? 물까치야. 아이고, 그때 우리 초대해줘라이.
와와와와와와. 아, 재밌네요.
물까치.
네.
아, 그렇게 참.
아버님이 헬멧 같은 걸 쓰셔야 되나, 그죠?
뭐 이제는 이소하지 않았을까요? 그죠?
그랬을래나요? 예.
예.
자, 방송 나갔을 때 문자가 엄청 왔거든요. 일오이이 님, 나중에 그 새들이 박씨 물어다 주는 거 아닐까요?
<laughs> 맞아요.
분명 복 받으실 거예요. <laughs>
복 받으실 거예요. 진짜 주변에도 그런 분들 꽤 계시는데 막 제보도 해주시거든요.
오.
근데 복 받으실 거예요. 근데 동물들이 아는 것 같아.
음.
이게 보면 아, 이 사람한테서 그런 에너지 같은 걸 본능적으로 느낀대요.
네. 오.
그래서 한번 저희가 특집으로 다룬 적이 있어요.
네.
그 길냥이들이나 유기견들의 호구가 된 상점의 사장님들 패턴을 분석해봤어.
음. 음.
목소리랑.
음.
근데 다들 동물을 대할 때 목소리 톤이나 이렇게 지나가면서도 그냥 무심하지 않고 아유 어디가 뭐 이렇게 말을 걸어줘요.
아, 정감 있게?
그러면 나중에 <laughs> 새끼를 그 집에 와서 낳아.
어. 어.
길냥이가. 음, 그러니까 목소리 톤이나 에너지를 느낀대요.
그렇구나.
이 사람은 안전하다, 우리를 좋아한다, 싫어한다.
어.
아, 그러니까 아마 그 물까치가 아셨을 거야.
아.
이댁 부부의 이 선하고 선량한 <laughs> 기운을.
그래요. 그리고 그분들도 정확히 알고 오시는 거예요. 도를 아십니까, 이분들. 정확히 알아요.
음, 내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정선희 씨, 조심하세요. 호구상이세요.
호구, 전 진짜 백 퍼센트 호구상이에요.
네. <laughs> 자, 조심하시고.
<laughs> 저 알아요. 예.
네, 하나 더 보죠, 사연.
아, 삼삼칠삼 님.
네.
사연 들으니까 예전 저희 집에도 새들이 둥지를 틀었던 게 생각나요. 이분도 호구예요, 이제.
음. <laughs>
<laughs> 아, 이런 호구는 진짜 권장할 만해요.
착하죠.
어.
예.
지금은 다들 어디선가 잘 살고 있겠죠. 아침마다 새 우는 소리가 참 듣기 좋았는데. 이봐, 이봐.
음.
<laughs> 자연을 좋아하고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을 들켜버린 게야.
너그럽고. 음.
아, 자, 오늘도 그러면 퀴즈 준비됐습니다.
네, 퀴즈 드릴게요. 웃음 편지 주간베스트 듣기평가 퀴즈.
사연을 잘 들으셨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맞힐 수가 있습니다. 듣기평가 퀴즈 문제 주시죠.
사연 속 주인공의 집에 어느 날 부부새가 둥지를 틀었죠. 하지만 이 부부새는 남편을 적으로 인식해 남편분이 출근할 때마다 온갖 고난을 겪었는데요. 경계심이 강하며 가족애가 강한 대표적인 텃새인 이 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 힌트를 드리자면 참새목 까마귀과의 새로 머리와 윗목은 검정색이고 날개와 꽁지는 하늘색이라고 합니다. 잠시 전에 제가 한번 언급을 했던 예, 그, 그 아이입니다.
그랬죠. 네. 객관식 준비했습니다. 일 번 비둘기, 이 번 물까치, 삼 번 공작.
하나 너무 큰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정답 아시는 분들 문자 보내주시고요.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미니는 무료 열려 있습니다.
네, 정답자 다섯 분 뽑아서 저희가 준비한 선물 보내드릴게요. 문자 보내시는 동안 노래 한 곡 듣죠.
예전에 이거 잠깐 듣고 비린새?
아이, 비리비리.
비리비리 비 비리비 이문세 씨예요.
<laughs> 아니라고요. 네.
파랑새.
자, 주간베스트 듣기평가 퀴즈. 사연 속 주인공의 집에 둥지를 틀었던 새의 종류를 묻는 문제였죠. 정답은요?
이 번 물까치였습니다.
아, 물까치군요.
얘네가 그 알을 품고 있을 때 엄청 예민하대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느 대학교에도 한번 이런 비슷한 사연이 있어가지고 남학생들 머리 진짜 많이 쪼였어요.
네네. 어, 정말 위험하네요, 그죠?
어, 여, 여학생들은 머리가 막 산발이 돼가지고 어, 뒤에서 깍깍 치고 가는 거예요, 그냥.
아, <laughs> 조심해야겠다.
탁탁 치고 가고.
아, 어이구, 어이구.
어, 너무 진짜 모성애 부성애가 강해서 그런가 봐요.
음. 그러네. 자기 새끼 지키겠다고.
응, 응.
그죠? 대단합니다. 자, 정답 보내주신 분 가운데 다섯 분 뽑아서 제가 선물 보내드릴게요. 백 퍼센트 청취자 맞춤형 서비스.
사전 예약 지라시 부킹 사연 노쇼는 뉴뉴뉴.
노쇼는 노노노. 둠치 따치 둠치 따치. 아, 비트 좋아요. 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연중 무휴입니다. 청취자 여러분들의 예약 사연을 받기 위해서 언제나 활짝 열려있는 코너죠. 지라시 부킹 사연.
Yes baby. 오롯이 여러분들이 예약해 주신 그런 사연들로 꾸며집니다.
어허.
아, 지금처럼 방송 중에 문자나 미니로 예약 오케이. 아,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미니는 무료입니다.
예, 또 언제나 활짝 열려있다고 말씀드렸죠.
Yes, come on, come on.
예, 방송 중에 사연 예약을 놓치신 분들은 언제든지 지금은 라디오 시대 홈페이지 부킹 사연 게시판 들어오셔서 사연을 예약해 주시면 저희가 소개합니다.
난 이게 그냥 부킹 사연 소개하는 건데도 그렇게 부킹이란 단어만 들으면 심장이 뛰어. 아, 난 예약을 좋아하나 봐요.
<clears throat> 그러게요.
예약 성애자.
예.
자, 오늘의 왜 나를 안 보지? 창피하나?
아니, 이제 저도 똑같은 마음입니다. 저도 총각 때 이제 많이 놀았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아, 오늘은 <laughs> 자, 그 부킹 아니고요.
예. <laughs> 네.
오늘의 주인공 지라시 부킹 사연 첫 번째 손님부터 자리로 모셔볼 텐데요. 먼저 제 주말 계획 어때요? 라면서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계신데요. 어, 뭐지? 이쪽으로 오세요.
자, 먼저 팔오사공님인데요. 주말에 세계여행 계획을 세우셨다고 사연을 주셨어요.
와우! 주말에요?
무슨 말이죠? 네.
코로나십구로 위험한데 세계여행? 이러면서 놀라셨죠?
네.
사실 진짜 세계여행이 아니라 주사위 던져서 나라마다 건물 세우며 여행하는 보드게임 있잖아요. 왜 그거 아시죠?
아, 그 불 붙은 거, 그거?
아, 알죠, 알죠, 알죠.
아, 불 붙은 거. 예, 알아요. 예.
<laughs> 퍼렇게 붙은 거.
애들이랑 집에만 있으려니 심심해가지고 인터넷에서 주문했는데 이번 주말에 온다고 하거든요. 집콕하면서 세계여행도 하고 땅도 사보고 호텔도 세워보고 대리문, 대리 만족해보려고요.
네.
진짜 요새 추억의 놀이기구들이 소환되고 있어요.
맞아요. 이거 재밌죠? 저도 아들 아직도 하고 있는데 무인도 들어가시면 세 판 쉬어야 됩니다.
맞아요. 음. 아, 진짜?
네.
오, 깊게 들어갔네.
<laughs>
<laughs> 아, 진, 진짜 저 보드게임이 한때 정말 유행이어서 모이면 다 하고 이것 때문에 빈정상에서 싸우고 진짜 왜 돈 가지고 빈정상하는 그런 비슷한 느낌 여기서 많이 받았었는데.
네. 맞아요. 또 승부욕 센 사람들 있어요.
맞아, 맞아. 그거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거에 용심 부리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별거 아닌데.
이 보드게임 하나에도.
네. <laughs>
아, 어쨌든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예, 우리 좀 약간 무료한 시간, 그런 시간을 좀 때우는 데는, 음, 게임이 제일 좋죠.
네. 그렇죠. 어른들하고 함께 할 때는 윷놀이랑 아, 민화투도 괜찮고요.
맞아요.
예.
이게 전자, 그러니까 온라인상의 게임보다는 이렇게 조금 우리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게임을 좀 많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게임 하면 일단 웃음이 나와요.
그쵸.
예. 근데 사실 컴퓨터 게임은 웃음은 잘 안 나오거든요.
맞아. 어, 사람이 굉장히 무서워지던데.
어.
컴퓨터 게임 할 때 제가 친구들이나 후배들 얼굴을 봤는데 너무 무서워지더라고요.
맞아요. 어. 예. 말 걸면 짜증내고.
어.
예.
자, 이번에는 주말 계획 세운 거 다 날아가고 도배만 하게 생겼다면서 삼오칠팔 님께서 사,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아, 지난 주말 미루고 미루던 도배를 새로 싹 했습니다. 그런데 거실 벽지를 보던 아내가
생각보다 너무 어두운 것 같지 않아?
어?
여보, 거실 벽지 다시 하자.
아니, 도배 겨우 끝내갖고 이제 이번 주말에 좀 푹 쉬려고 그랬는데요.
어, 어, 아, 진작 얘기하지.
거실 지금 다시 또 날르고서는 도배할 생각이 눈앞이 컴컴합니다.
와,
그래서 이번에 무조건 그냥 환한 하얀색 벽지로 도배할 거예요.
여보, 너무 병원 같지 않아?
어?
다시 하자.
아이, 그러면 어떻게? 아, 소파랑 티비 당신 다 옮겨 그러면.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아니, 도배 그거 딱 칠해보면 견적 나올 텐데 그거 싹 다 해놓고 바꾸려면 너무 힘드실 텐데.
그러게. 어두운 톤 한 계절에 한번 써보시고 나서 바꾸시지.
맞아.
네.
착하시다.
진짜 남편분 착하시다.
그러니까 커튼을 좀 밝은 걸로 빼면은 어느 정도 조화가 이루지 않을까?
음. 그쵸. 아니면 그림을 걸든가 하시면 될 텐데.
음. 어, 하여튼 장악력 있는 부인이셔.
아니.
제가 봤을 땐 카리스마가 남다른 분이에요.
그러게요. <laughs> 예.
다시 하자 하니까는 벌써 다시 할 계획을 세우고 계시는.
아유, 삼오칠팔 님 도배 힘내세요.
힘내세요.
네.
자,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다음 예약 안내해 드릴게요.
어떤 노래입니까?
<laughs> 소녀시대의 노래입니다. 힘내!
힘을 내라고 말해줄래. 그 눈을 반짝여 날 일으켜줄래. 사람들은 모두 원하지. 더 빨리 더 많은.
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소녀시대 힘내 듣고 오셨고요. 자, 주말엔 여러분이 사전 예약한 부킹 사연들로 꾸며드리고 있죠.
이번엔 주말이 기대돼요 라면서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바로 모셔볼게요. 자, 먼저 팔육육공 님. 구월부터 남편과 주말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설레고 기대된다면서, 문천식 씨 설레고 기대된다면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어, 그럴 리가 없는, 아, 아무튼요.
어? 뭐라고요?
십육 년 동안 남편과 멀리 떨어져 지내느라 네, 이, 삼 주에 한 번씩만 얼굴을 볼 수 있었어요.
응? 십육 년? 어.
그런데 이젠 구월부터 견우와 직녀 생활도 끝입니다. 쉰 중반의 나이지만 아직도 신혼처럼 남편 얼굴만 봐도 설레고 좋고요. 여유로운 주말을 함께 누릴 수 있다는 것에 행복합니다. 남편과 함께 맞이할 주말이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와, 십육 년이면 진짜 오래되셨다.
그러니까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주말에만, 어?
이거 설레려면 떨어져 있어야 돼요.
십육 년을?
아, 진짜. 아, 얼마나 좋아.
버려질 거야.
예?
버려질 거라고. <laughs> 처참하게 버려지기 전에 정신 차려, 정신 차려요.
<laughs> 아니, 설레기 위해서라면 우리 모두 잠깐 이렇게, 그죠?
아니, 부인을 너무 아껴가지고 스킨십도 안 해. 그리고 설레려고 십육 년간 떨어진 사람들.
<clears throat> 아, 소중히 아꼈다가 이제 나중에 또 이렇게 또 예뻐해주고 그러면 되죠.
언니 오빠들이 많이 지도 편달 해주세요. 애가 많이 지금 부족합니다. 네, 아직 십 년밖에 안 살아서 그래요.
<clears throat> 네, 그러게요.
복에 겨워서. 자, 어쨌든 아우 진짜 설레고 기대되실 것 같아요. 예, 앞으로 얼마나 새, 신혼 같은 느-, 날들이 펼쳐질까?
음, 그럼요.
음, 자, 축하드리고요.
어. 네.
이번에는 남편이 주문해준 물건 때문에 주말이 기대된다면서, 어, 설렌다, 설렌다.
아, 이분이요. 아, 공육구이 님이 그 사연 주셨네요. 네.
<laughs> 제가 팥빙수를 진짜 좋아해요. 구월 말까지는 빙수를 끼고 살 정도로 빙수 귀신이에요. 빙귀, 빙귀. <laughs> 남편이 이런 저를 위해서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빙수 기계를 주문해줬다는 거 있죠? 주말 내내 빙수 기계로 팥빙수 만들어 먹을 생각에 벌써부터 행복해요. 남편 고마워. 용돈 좀 올려줄게. 후후.
우와, 좋겠다.
와, 아니 빙수를 그렇게 좋아하세요? 저 그 정도로 빙수 매니아는 아니라서.
음. 저는 좋아해요.
어허, 빙수 기계 많이 나왔더만 요새. 이쁜 거 많이 나왔더만.
네, 이렇게 흔, 들고 하는 것도 있고요.
응. 응.
별게 다 있어요, 요즘.
그거 알아요? 레트로 예전에 그 빙수 기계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파란색 철로 된 거.
네네네. 어.
그거 레트로로 나왔어요.
진짜 우리 어렸을 때 그 분식집 그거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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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식집 빙수 기계 있잖아요.
우와.
되게 거칠게 갈아지던 거.
맷돌처럼 이렇게 도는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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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러니까 정말 원하면 다 가질 수 있는 세상인가 봐.
그런가 봐요.
<laughs> 하긴.
검색해보면 다 나오더라고요. 예.
아, 어쨌든 그 남편분 이 정도면 한 몇 달 가죠?
그럼요.
그래도 예.
네네네. 용돈도 올려주신대잖아요.
어, 빙수 기계빨이 한 육 개월 정도 가지 않을까 싶은데.
대박이죠. 네, 훌륭합니다.
자, 그럼 육, 공육구이 님께서 딱 맞는 노래를 또 신청해 주셨는데 요 노래 듣고 가죠.
네.
윤종신의 팥빙수 이어서 광고까지 듣고 올게요.
지라시 부킹 사연! 오늘 마지막 예약 사연의 주인공은요, 오삼이사님이에요. 바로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일요일이 친정엄마 생신이에요. 원래 계획대로라면 대가족이 함께 모여야 하지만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까이 사는 저희 가족만 친정에 가고 다른 가족들과는 그냥 영상통화로 생신 축하해드리기로 했어요.
음.
내색은 안 하시지만 아쉬워할 엄마를 위해 엄마가 즐겨 듣는 지라시의 사연 예약해봅니다. 저희 엄마의 예순아홉 번째 생신 함께 축하해주세요. 하셨어요.
와우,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우리 어머님 진짜 다복하게 온 가족이 모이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식구들이 더 큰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어머님 오래 참으시면 내년에 정말 성대한 칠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님 그리고 비대면일지라도 선물은 꼭 접수하세요. 예, 뭐 갖고 싶은지 얘기하셔서 택배로 받으시겠다고 강한 의지를 피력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이거 그냥 얼렁뚱땅 <laughs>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럼요, 어머님. 아니다, 됐다. 이제 미덕이 아니에요, 어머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네.
지금부터 list up 하세요. 목록을 만들어 놓으셔서.
<laughs>
왜냐면 이게 셀수록 십시일반 걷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빨리 얘기해 주시는 게 경쟁력입니다.
그렇죠. 아, 자제분들도 말씀드립니다. 오래 안 하시면 내년 칠순에 큰 거 해야 되니까 미리미리 하십시오.
그럼요. 예, 그냥 부모님 선물은 임플란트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요?
미루면 미룰수록 목돈이 나가요.
어, 그러네.
예, 치과 치료랑 똑같은 거예요.
어.
절대 안 돼요.
어, 진짜. 진리다, 진리.
미루지 마세요.
그죠? <laughs> 어머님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지라시 부킹 사연 노시 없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다음 주 예약하고 싶은 사연 있으면 미리미리 보내주시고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홈페이지도 마음껏 활용해 주십시오.
네, 우리 이 부 끝곡으로는 효녀 오삼이사님이 어머님께서 막내딸처럼 생각해 좋아하는 가수라면서 아이유의 좋은 날을 신청해 주셨어요.
와우.
<laughs> 자, 이 노래에 이어서 뉴스까지 듣고 저희는 다섯 시 오 분에 추억의 팝스 팝스로 돌아올게요.